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10월 17일 금요일이고요. 우리 대진첨단소재 주가 고점에서부터 현재 밀리면서 조정 나오고 있는데 우리 고점에서부터 구매하신 우리 주주분들 이거 참 억울하다. 그렇죠? 왜냐면 이 대진첨단 관련 이슈를 정확하게 바라봤다면 주가 사실 이렇게까지 빠질 일은 없거든요. 계속되는 실적 발표 이후 실망 매물들, 언론의 자극적인 헤드라인들 많이들 보셨을 텐데 사실 요인들을 정확하게 바라본다면 지금부터는 오히려 반등의 재료가 훨씬 더 많다는 겁니다. 이러한 요인들에 대해서 잘하는 기관들 지금 이러한 조정 구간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주워담고 있다는 사실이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주가가 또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대진첨단소재 다음 주 어떠한 이슈로 상한가 이끌고 나타날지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주가 고점에서부터 계속적인 하락 나오는 이유가 뭐래요? 물론 2차전지 관련 테마들의 실적, 원가, 수급, 재무구조 등등 여러 기준이 있겠지만 올해 초부터 시장이 가장 낮은 점수를 준 포인트는 바로 두 가지인데요. 첫째가 바로 올해 초부터 공시된 재무제표를 보게 되시면 회사의 CNT 설비 구축 및 해외 인력 확보를 위해 전환사채라는걸 발행하며 재무부담이 확대되었던 건데요. 이는 사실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면서도 단기적으로는 주가에 대한 변동성을 키우게 된 요인이 되었었습니다. 둘째는요. 2분기 매출액 123억원 그리고 영업 손실 마이너스 49억을 기록하며 적자에 전환하는 등 단기적인 유동성 불안이 지속되었고 상장 후 기관의 오버행 우려에 투자 심리가 영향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우리 외인과 기관들이 회사의 매출액 대비 투자 규모와 향후 실적 터 아라운드 시점을 보수적으로 판단하며 주가 하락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근본 경쟁력이 부족해서 주가 빠진 걸까요? 자 아니죠 대진첨단 소재는 이미 전환사체를 발행하는 등 과감하고 공격적인 기술 투자를 이미 한 차례 진행 완료했죠 이미 독보적인 탄소나는 투브 CNT 기반의 도전제에 대한 표면 개질 기술을 통해 대량 양산에 대한 대응력을 갖추었고요 현재도 북미와 유럽 시장의 겨냥해 미국 생산 기반을 구축하고 네트워크를 강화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가장 큰 매력적인 이유는 인공지능 시스템과 머신러닝을 활용한 북미와 유럽, 아시아에서 사업 설비 자동화 구조를 구축 중에 있었다는 건데요 이러한 글로벌 영역 확장에 있어서 당장 다음주에는요. 북미 미국법인 설립 이후 미시간과 테네시에 대한 공장 가동 및 계약 수주 발표에 대한 신사업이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금 이런 일정들 맞추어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한방에 지고 올라갈 거거든요. 제가 우리 이 선생 가족분들에게는 이번 북미 공장 가동과 신규 계약에 대한 발표 일정에 따른 목표가 매수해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것 같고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나와있는 전화번호로 대진 첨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1차 매도가와 당장 다음 주 예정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차 매도가와 당장 다음 주 신사업 일정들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대진첨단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국내 2차 전지 배터리 기업들이 북미에 진출하며 시장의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우리 대진첨단 소재의 기술력이 부각될 시점이 호화피라는 겁니다. 이 회사의 정체성을 결정짓는 탄소나누튜브도전제 기술은요 배터리 용량 극대화에 필수적인 핵심 기술이고요. 북미 법안을 설립했고 공장 가동을 준비 중인 만큼 당장 다음 주에 이러한 준비 일정들에 따라서. 북미의 미시간과 테네시에 대한 공장 가동 그리고 계약 수주 발표에 대한 신사업 예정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이러한 신사업 일정들 맞추어 호재 뉴스들 쏟아지며 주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런 호재 뉴스들로 인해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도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는 방법 뭘까요? 바로 매도죠 매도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제도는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치고 올라가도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정고점 뚫어주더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왔다. 치고 올라가는 게 우리 주식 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앞으로 사업 일정에 맞춘 매도 타점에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실 겁니다. 우리 주주분들 조금만 더 조금만 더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경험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 욕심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자 아니면 저와 함께 당장 다음 주 사업 일정들 맞추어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대진첨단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자 하지만 하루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저랑 라이브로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자 괜찮아요 나 대진첨단 주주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다 문자만 보내주셔도 내가 주주분들이라 생각하고 당장 다음 주 1차 매도가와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오늘 영상 끝에 시초가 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지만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 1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자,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올라가는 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업 일정 맞추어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에 대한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드린 대로 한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계좌는요, 저이 선생을 만나기 전과 후로 달라지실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 하나 가져왔습니다. 현재 시장 자체가 지속적으로 주도 섹터가 순환하고 있는 시장이죠. 따라서 이러한 순환 매세터 중 아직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막 받기 시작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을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단기적으로는 이번 연말까지 100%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최대 500%까지 복등할 수 있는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바로 이 초대형 호재 종목을 신청주시는 분들 드릴 건데요. 추석이나 설날에 손주들 용돈 줬다고 생각하시고 10만 원만 넣어두. Eu 최대 50만원 가져가시는 거고요. 천천히 분할 매수만 들어가셔도 50만원, 100만원 그 이상의 수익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 이 히든 종목의 경우 저평가가 되어 바닥권을 형성 중이고요. 실적과 매출이 주가의 하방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리턴 대비 리스크가 전혀 없는 종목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주도 섹터 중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받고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 바로 반도체이죠. 삼성과 애플의 계약이 힘입어서 수급 자체가 쏠리고 있는데요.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현재 시장에서 공사는 삼성의 MMA 대상 기업의 1차 밴더로서 시장 시장의 조성자 외국인과 특히 연기금의 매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해외 다수 1티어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고 자체 100% 원천기술 세계 1위인 바로 이 동사 자 이런 초대형 호재 종목의 특징 자체는 전반적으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 이라는 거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jp모건 골드만삭스 ubs 등의 외국인 투자은행 중 종목별 그리고 증권사 기관 투자자 들의 집중 투자가 들어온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가장 최근에 예를 들어보면 이 대량 매집이 잡힌 종목을 제가 정확하게 8월 4일 날짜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장전 예상 급등 주안에서 H, HJ 중공업 오전 8시 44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안내를 드렸고요. 이런 부분들 이미 7월자 영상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종목으로 소개를 드리면서 박스권을 뚫기 전에 안내가 이미 들어가면서 우리 추적 관찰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HJ 중공업 그 자리 자체를 보시게 되면 8월 4일 8월 4일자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종가가 어떻게 되죠? 1,700원이 되는 것이고, 2025년 제가 말씀드렸던 8월 4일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 구간까지 1A 롤링으로 끝까지 들어올리는데, 한달 조금 넘는 구간에서, 자, 어떻게 되죠? 34,050원까지, 자, 310%가 넘는 엄청난 폭등세가 나왔다는 거죠. 최단기간에 최대 300% 이상까지 계좌를 완전히 확 바꿔줄 수 있는 모멘텀이 바로 붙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면은 앞서 설명드렸겠지만 분명하게도 시장 조성자들의 매집 자체가 완성이 되어 있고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자 바로 이 원A 롤링의 파동 자체가 가능하다라고 할 것인데 자이 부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HJ중공업 바닥권에서부터 시작된 이 매집의 완료 결국은 주포가 외국인이고 거기에 이제 연기금이 강력하게 물량 매집을 끝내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키움증권 영문 기준으로 8월 4일짜이죠. 외국인이 200만 주 이상의 신호탄을 쌓고 그 앞전에 1분기 이상 천주단위로 물량을 매집 그리고 투신과 연기금까지 아스가와 MRO 클러스터 구축 관련해서 최대 호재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미리부터 물량을 확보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매집 자체가 충분하게 완료된 이 해당 동사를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 종목의 경우 전반적으로 이 반도체 섹터 내에서 엄청난 주가 바닷권으로 빠져내려왔고, 최대 매물대 자체를 얼마 전에 대량 매집이 들어오면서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자체를 죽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봉상에서는 얼마 있으면 이제 폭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전반적으로 대량 매집 자체가 지속적으로 쌓아오면서 윗단 자체가 지금 매물대가 해소된 상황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최단기간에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100% 이상 그리고 중기적으로도 최대 300% 이상의 추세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최대 호재 자체를 품고 외국인이 미리부터 들어와 있는 엄청난 대량 매집 그리고 금융투자, 보험, 투신 거기에 연기금의 대량 매집까지 확보가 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해당 히든 종목 받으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고요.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좋아요, 구독, 댓글을 남겨주시고 우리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010-9791-3448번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 문자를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히든 종목 받아가시고 픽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모든 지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정보죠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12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12개 증권사에서 만든 VIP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분들만 볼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VIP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만 추려서 어떠한 호재 뉴스들 나오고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자, 이 비공개오제 정보가 나올 때, 자, 이 비공개오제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상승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얼마, 얼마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꼭 보시고 투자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자, 그리고 고점이 되면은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 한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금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러한 일정들이 맞춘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거고요. 자, 이러한 핵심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9791-3448번으로 자, 여러분들 문자로 핵심이라고 두 글자 보내 주시면 이 핵심 자료 전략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 드릴 겁니다. 자, 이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 로봇, AI, 원전, 조선, 방산, 양자 컴퓨터 등등 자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 뜨고 있는데 자 그런 종목들도 제가 다섯 가지 다섯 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자 1석 2조의 효과를 보시라고 제가 넣어 놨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 자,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이걸 저희가 34,000원에 매수를 했죠. 자, 지금 최고가 얼마입니까? 68,500원. 자, 68,500원입니다. 자, 이거는 현재도 진행 중이고요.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자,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아모텍 수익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285%까지, 자, 최고가가 13,530원입니다. 자, 매수가 얼마였죠? 자, 3,890원이었죠? 자, 이때 매수하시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다음에, 지금 13,190원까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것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제가 이 종목 1월 9일에 안내를 드려가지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종목 1승 자 이것도 계속해서 주가 치고 올라가고 있죠. 자 4천원에 매수해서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 종목들 뿐만 아니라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최근 북한 경제 타협 관련 주들 또한 이재명 정부의 임기 기간 동안에 협력 일정 및 매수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 9 7 9 1 3448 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몇 시부터? 08시. 50분부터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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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제가 라이브로 방송을 진행할 거예요. 자 그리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문자 그리고 라이브 방송 안내를 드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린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은요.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라는 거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아니 눌러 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핵심 보내 주시면 제가 VIP 핵심 자료를 문자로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